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한의원 허준이고요. 오늘은 11월 10일 일요일 밤 10시가 넘었습니다. 늦은 시간에 영상을 좀 찍고 있는데 우리 이제 삼성전자 보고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에는 좀 아쉬웠죠. 이게 확대해서 좀 보여드리면 상승을 하다가 좀 밀려버렸어요. 지수도 이제 같이 동반해서 좀 밀려버렸는데, 자, 지수 차트 먼저 간단히 좀 보도록 하고요. 여기 있네요. 자, 분봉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갭상승을 했다가 이렇게 밀려버리는 모습 보여줬는데, 사실은 지금 이제 변동성이 좀 큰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왜 그렇죠? 자, 미국 대통령이 바뀌었어요. 누구로 바뀌었죠? 트럼프 대통령으로 바뀌었는데요. 자, 앞으로 우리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미국 대통령이 되면서 앞으로 이제 국내 반도체 기업들, 특히 삼성전자가 어떤 좀 수혜를 받을 수 있을지, 그리고 또 어떤 좀 악재들이 나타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또 다음 주 우리 삼성전자의 방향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시간이라서 얼마나 이제 많은 분들이 보실지는 모르겠는데요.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삼성전자 관련된 이제 내용들 거의 뭐 매일 이렇게 영상으로 찍고 있는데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대한 많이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양질의 영상을 <clears throat> 만들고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릴게요. 자, 수급 보면요. 외국인 아직도 계속 매도를 좀 하고 있습니다. 좋지 않아요. 자, 하지만 이렇게 물량을 던져 버리는데도 이제 연기금이 좀 받기 시작을 하고요. 또 이제 기타 법인, 이제 기관 쪽에서 수급이 좀 들어오고 있는데, 이 기관들은요, 이제 저가 매수에 들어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한 가지 차이점은 뭐냐면, 이날부터 여기가 이제 8월 16일이었는데, 자, 수급을 보시면 정말 미친 듯이 물량을 던졌단 말이에요. 8월 16일이면 이제 여기 19일부터 볼까요? 자, 이때부터 외국인들이 미친 듯이 물량을 좀 던지기 시작했는데, 자, 그동안은 one side하게 계속 밀렸어요. 근데 지금은 좀 다릅니다. 자, 물론 이제 매도량이 살짝 줄어든 것도 있지만 그래도 아직도 매일 200만 주, 300만 주 이렇게 매도를 하고 있는데 어느 순간 더 이상 밀리지 않고 있단 말입니다. 그쵸? 자, 여기 보시면 지난 이제 10월 28일 저점을 찍고 나서 그리고 나서도 외국인의 매도가 이어졌는데 더 이상 밀리지 않고 있다. 슬슬 이제 바닥의 신뢰도가 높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좀 될 것 같고요. 사실 이제 수급이나 차트는 제가 금요일에도 영상으로 안내 드렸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고, 자, 냉정하게 좀 볼게요. 지금 삼성의 주가가 오르지 못하는 거는 딱 하나입니다. HBM을 못하는 게 아니에요. 이제 3까지는 하는데 이 3E 모델, 그러니까 앞으로 다음 세대, 차세대 모델을 못하고 있기 때문인데 이미 이 5세대 모델을 공급하지 못할 거라는 거는 상당히 반영이 됐다고 보셔야 돼요. 대부분 반영이 됐다고 좀 보고 있고요. 이 전 모델, HBM 2나 E 모델, 이런 모델들은 공급을 하고 있단 말입니다. 근데 다만 앞으로 이제 정말 중요한 5세대 모델의 이제 퀄 테스트가 통과되지 않았는데, 자, 그러면 이렇게 볼게요. 앞으로의 이제 기회가 얼마나 남아 있느냐, 또 여기서 삼성이 그 기회를 잡을 수가 있느냐, 이 부분에 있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얘기는 잠시 뒤에 하고요. 자, 인공지능에 대한 투자가 이제 끝나면 HBM도 이 수혜 내지는 이제 주도주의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될 텐데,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이 인공지능 투자는 이제 시작이에요. 그러니까 아직도 갈 길이 멀다라는 거, 이거를 우리는 꼭 기억을 해주시고, 블랙웰이 올해 12월부터 출시가 좀 되는데 본격적인 이제 출하는 25년도 1분기 그리고 2분기 이때가 이제 가장 많은 물량이 출하될 시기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고요. 이 전까지 우리가 퀄 테스트를 통과만 하면은 main vendor의 qual test, main vendor 자격을 주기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아직 우리는 11월, 12월 이렇게 2개월이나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요 안에만 퀄 테스트를 통과한다면요, 내년 1분기, 2분기 본격적으로 출하가 될 때 우리가 메인 벤더 지위를 가져갈 수가 있고, 엔비디아도 이거를 바라고 있어요. 자, 현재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SK 하이닉스한테 거의 독점적으로 공급을 받고 있는데요. 이러면 가격 결정권이 누구한테 있다고 그랬죠? 하이닉스한테 있어요. 얘네만 만들고 공급을 하는데 얘네가 이제 갑이 되는 거잖아요. 정확히 말하면 슈퍼 을이 되는 거죠. 공급사가 슈퍼 을이 되는 경우입니다. 그러면 엔비디아는 이거를 바라지 않아요. 특히 블랙웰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분명히 value chain을 이제 이원화, 3원화를 시킬 겁니다. 그래서 우리 삼성전자, 마이크론 얘네들이 합류하기를 원하는 게 엔비디아예요. 당연하죠. 자, 그러면 세 곳에 공급사가 있다면 가격 결정권이 요로 넘어오기 때문이에요. 엔비디아 쪽으로. 자, 그래서 우리가 확실히 알아야 될 거는 인공지능의 투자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 그리고 삼성전자의 퀄 테스트를 엔비디아가 바라고 있다는 것, 이 두 가지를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현재의 주가는 삼성전자가 5세대 HBM을 공급하지 못할 거라는 거를 선반영을 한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공급을 하게 되면 이제 드라마틱한 상승이 좀 가져올 수가 있을 걸로 보이는데요. 먼저 제가 이 내용들을 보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이제 오늘 나온 소식이에요. 2000조 시장을 잡아라. 불붙은 인공지능 패권 전쟁. 이게 우리 인생에서 정말 이제 혁명이라고, 혁신이라고 볼 수 있을 정도의 이제 산업화, 뭐 4차 산업혁명 이런 고도화의 이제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AI 혁명이 만든 글로벌 대격전 챗봇을 넘어서 이제 응용 범위가 급속도로 확장이 되고 있고 시장 규모도 기하급수적으로 커지고 있다. 자, 우리가 4차 산업혁명이라고 이제 부르는 것들이 좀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중심이 이 인공지능이 될 겁니다. 이 빅테크 기업들이요, 이걸 모를 리가 없어요. 제가 이 뉴스를 뭐 완전히 좀 파악을 하고 말씀드리면 좋을 텐데 일단 같이 보시는 걸로 할게요. 자, 그러면 전 세계에서 돈을 가장 잘 벌고 가장 똑똑한 기업들이 누구죠? 빅테크 기업이죠, 당연히. 여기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뭐 구글, 아마존, 메타, 뭐 애플 이런 기업들이 이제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집단이 가장 스마트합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똑똑하기 때문에 지금 시가총액 상위를 다 가져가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볼게요. 자, 이제 네 번째 혁명, 인공지능이 다가오고 있다. 자, 대부분의 산업, 로봇도 그렇고요. 자율주행도 그렇고 앞으로 우리가 부르는 4차 산업혁명의 그 중심에는 인공지능이 있기 때문이고, 자, 챗GPT AI의 등장은 과거 인터넷 발명만큼 세상을 바꿀 중대한 사건이 될 것이다. 자, 그래서 이 산업 지도가 이제 바뀐다. 이제 쩐의 전쟁, 여기를 보셔야 돼요. 여기를. 인공지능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쩐의 전쟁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글로벌 기업들의 경쟁은 더욱 치열하다. 사활을 걸 정도다. 여기를 선점하는 기업은 앞으로 수십 년을 살아남을 거고요. 여기서 도태되는 기업은요, 지금 뭐 인텔이 좋지 않은 상황처럼 굉장히 이제 불리한 상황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를 기업들도 알고 나 국가에서도 알아요. 자, 미국, 중국, EU 등 주요 국가들까지 대대적으로 지원 정책을 내놨고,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돈입니다. 돈. 자, 결국 돈이 몰리는 데서 기회가 오는 건데요. 자, 마이크로소프트, 이제 페이스북이죠. 메타 플랫폼, 아마존, 구글, 알파벳. 올해 설비 투자 합계는 전년 대비 42% 늘어나서 288조를 씁니다. 올해입니다. 올해. 이 기업들이 거의 뭐 300조에 가까운 막대한 자금을 쏟아붓고 있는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내년에 더 많은 투자금을 쏟아붓게 됩니다. 자, 아마존은 올해 103조를 투입했는데 향후 205조를 더 추가로 투입할 계획이고요. 자, 아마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일생일대 기회를, 단 한 번 있는 기회를 지금 잡겠다라고 하고 있고, 메타도 마찬가지입니다. 올해 55조 썼는데 앞으로 더 많은 투자를 하겠다고 밝혔고요. 자, 마이크로소프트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 137조를 투자하겠다. 돈을 갖다 이제 붓겠다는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는 거고요. 여기서 이제 뒤처지면 죽는다입니다. 자, 노키아도 그랬고요.
자, 애플은 지금 AI가 좀 늦어요. 이번에 이제 신제품 발표를 좀 했었죠. 특히 이제 태블릿 제품 등 여기에 이제 인공지능을 탑재한다고 했는데 이제 시총을 뺏겼습니다. 엔비디아한테. 자, 그러면 이제 엔비디아가 AI의 총애를 받는 그런 이제 핵심 기업 중에 하나가 됐고, 이 기업이 이제 전 세계 1등이 돼버렸어요. 이 AI 가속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확인을 했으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죠? 자, 이 AI는 이제 시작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앞으로 수백 조의 자원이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인공지능을 선점한 기업이 앞으로 시가총액 상위 기업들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 확인이 가능하죠. 자, 그러면 삼성한테는 아직 꽤나 많은 시간이 지금 남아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 이제 5세대는 좀 늦었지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분명히 기회가 있습니다. 여기 좀 볼게요. 자, 중국 영향에 이제 범용 디램, 레거시 제품을 말하는 건데 가격 하락이 올 거지만 이 HBM은 내년에도 부족하다. 내년이 아니라 내후년도 부족할 것 같아요. 자, 마저 보도록 할 텐데 중국 얘기는 넘어갈게요. 지금 레거시는 우리가 지금 관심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 좀 넘어가도록 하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이거 확대 안 해도 보이겠네요. 자, SK하이닉스 HBM D램 생산 능력을 끌어올릴 것이다. HBM을 제외하면 D램 쪽은 높지 않다, 기대되지 않고 있는 상황이고, 자, 여기 이 부분 보세요. 특히 이제 HBM 5세대 공급은 내년에도 부족할 것이다. 이런 내용은 오늘 얘기가 나온 게 아닙니다. 비단 이제 오늘뿐만 아니라 뭐 한 달 전에도 얘기했고 두 달 전도 계속 이제 같은 내용이 좀 나와 있는데, 자, 그러면 이제부터 중요한 게, 여기까지 정리. 자, AI 투자 이제 시작이라는 거. 자, 앞으로 15년 동안 수백조의 자원이 들어갈 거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 삼성한테는 기회가 분명히 올 겁니다. 그리고 뭐 거의 금세기 최고의 혁명이라고 볼 수 있는 이 그중에 가장 중심 인공지능이라는 거 꼭 기억을 해주시고, 자, 그럼 앞으로 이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 나서 우리 삼성은 어떻게 될까요? 이 부분에 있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요. 제가 영상으로 설명드리는 게 뭐 15분, 20분 남짓이기 때문에 이 짧은 시간 동안 그래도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한 번씩 좀 들어봐 주시고, HBM 수요가 공급을 초과한다. 마이크론한테 밀어줘도 물량 감당이 힘들다. 자, 그러면 트럼프는 어떤 사람이죠? 자, 자국 보호 정책을, 자국의 이익을 극대화하는 이런 정책을 쓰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볼게요. HBM은 지금 하이닉스가 하고요, 삼성이 하고 마이크론이 합니다. 그리고 파운드리는 누가 하죠? TSMC가 하고요.
이게 삼성이 참 불리한 위치이기도 한데 삼성이 하고 또 인텔이 하죠. 그러면 트럼프 입장에서는 이 마이크론하고 인텔이 잘 나가길 바랄 거예요. 얘네들을 밀어줄 건데 마이크론도 HBM capa가 상당히 낮고 인텔 파운드리는 지금 뭐 거의 망해가기 직전까지인데 얘네들을 얼마큼 지원을 해줘서 끌어올릴 수 있느냐. 그 중에 이제 샌드위치에 낀 게 우리 삼성이에요. HBM도 1등도 아니고 파운드리도 2등이고 HBM도 2등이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단적인 예로 애플이 삼성한테 파운드리를 맡기지 못하는 이유 딱 하나입니다. 이제 애플은 이제 A18 프로칩, 뭐 A 바이오닉 칩 이런 이제 설계 fabless를 하는 기업이고요. 생산을 파운드리에 맡기는데 삼성은 공교롭게 엑시노스를 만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모바일 AP 칩을 만든다는 이야기죠. 자, 그래서 경쟁사입니다. 애플하고 삼성은 경쟁사죠. 삼성이 엑시노스를 포기하면 애플이 파운드리를 맡길 수도 있어요. 자, 반대로 얘기하면 뭐냐면 삼성이 이 HBM 생산을 TSMC로 맡길 수 없는 것과 동일한 이야기입니다. 좀 복잡하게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삼성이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fabless도 하기 때문에 어중하게 다 꼈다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어느 한쪽을 좀 포기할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인데, 자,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될지 이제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TSMC는요, 중국을 손절했습니다. 자, 중국 고객사들의 선긋기에 나섰다. 최근에 이제 화웨이 쪽에 7나노 제품이 공급이 되면서 얘네 7나노를 만들 수 없는데 어떻게 7나노를 가져갈 수가 있지? TSMC 너네가 만들어준 거 아니야? 라는 의혹들이 좀 불어오면서 해명을 하기 시작을 했죠. 자, 오늘 이제 11일부터 이제 내일이죠. 7나노의 반도체 주문을 받지 않겠다. 중국 고객사들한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자, 너네 우리 쪽에 7나노 이하, 그러니까 미세공정은 우리한테 맡기지 마. 우리는 주문을 받지 않겠다. 우리 중국 손절했어요 라고 트럼프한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계속 파운드리 1위를 유지하기 위해서 중국을 버린 겁니다. 버려도 돼요. 자, 애플 칩하고 엔비디아 칩만 만들어도 뭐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좀 보여지기 때문이죠. 자, 트럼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반도체 기업은 매우 부유하다. 돈을 많이 벌고 있다. TSMC가 정말 많이 벌죠. 자, 그들은 우리 산업의 95% 훔쳤고, 뭐 이걸 넘어가고 그냥, 자, 이거 볼게요. 글로벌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인데 TSMC가 압도적인 1등입니다. 삼성은 2등인데요. 차이가 좀 많이 나고, 여기 얘네 중국이에요. 중국은 그냥 삭제해버리고 어차피 앞으로 잘 될 가능성이 낮기 때문에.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대만이고 나머지 이제 중국, 여기도 중국. 자, 그러면 이제 중국을 배제하고 나면요, 미국, 대만, 대만, 한국 이렇게만 남는 거예요. 대만, 대만, 미국, 한국. 자, 근데 삼성전자는 fabless와 HBM을 포기하지 않는 이상 파운드리가 잘 나가기 좀 어려울 겁니다. 자, 마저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점유율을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일단 트럼프는 미국의 기업들을 밀어주겠죠. 인텔 파운드리 밀어줄 거고 마이크론도 이제 밀어줄 겁니다. 하지만 이게 시간이 좀 상당히 걸릴 거로 보고 있어요. 아무리 밀어준다고 하더라도 기술적인 격차는 뭐 1, 2년 만에 해결될 문제가 아니기 때문인데, 일단 레거시 D램은요, 사실 삼성이 이제 1위죠. 거의 43% 정도 점유율 갖고 있고, 그 다음 하이닉스, 마이크론도 20% 되지만 HBM은 완전 다릅니다. 하이닉스가 53%, 삼성전자가 38%예요. 그리고 나머지 9%가 이제 마이크론인데요. 이 HBM의 91%를 우리 한국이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마이크론이 9%에서 뭐 삼성을 이기기도 뭐 단기간에 쉽지 않아 보이죠? 자, 삼성하고 하이닉스를 더하면요, 90%가 이제 넘기 때문인데, 마이크론이 쫓아올 가능성은 굉장히 오래 걸릴 거로 보고 있어요. 자, 이제 그러면 이제 트럼프가 미국 기업을 몰아줬을 때 어떻게 될 것이냐 이제 보도록 할 텐데요. 자, 마이크론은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보다 HBM 기술력이 떨어질 뿐더러 넘치는 HBM 수요를 감당할 수 없다는 결론이 나왔다. 지금도 이제 9%밖에 점유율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디죠? 예, 9% 가지고는요, 이 엔비디아의 블랙웰의 수요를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미국 빅테크 기업들, 얘네들이 블랙웰을 미친 듯이 주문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마이크론을 아무리 밀어준다 한들 기술력도 안 되고 capa도 안 돼요. 그러니까 생산할 수 있는 라인이 부족하다는 얘기죠. 수요를 잡는 것도 한계가 있다. 자, 그래서 여전히 하이닉스가 이제 독주를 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그래도 삼성은 비빌만 합니다. 자, 하이닉스가 53%, 삼성이 38%인데요. 여기서 이제 5세대를 공급하게 되면, 같이 메인 벤더의 지위로 오게 되면 삼성전자는 이제 40% 위로 올라올 수가 있을 거로 좀 예상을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이제 하이닉스가 파운드리 없는 거, 이거는 그냥 넘어가도록 하고요. 자, 어쨌든 삼성전자가 트럼프의 정책에 더 많은 영향을 받을 것으로 전망이 된다. 자, 이를 감안한 듯 삼성전자는 이번에 컨콜에서 뭐라고 했죠? 파운드리 투자 효율성을 고려해서 투자 규모가 축소될 것. 그러니까 파운드리를 좀 죽이고 HBM 쪽으로 몰빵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좀 했었고, 주요 고객사 엔비디아로 추정, 엔비디아밖에 없어요. 사실 AMD는 이미 공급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퀄 테스트의 과정상 중요한 단계를 완료하는 유의미한 진전을 확보했다.
당연히 이 주요 고객사는 엔비디아랑 AMD밖에 없는데 AMD는 이미 계약을 다 했습니다. 여기서 1조 어치 AI 가속기 주문하기로 했고, 반대로 AMD는 삼성한테 4조치의 이제 5세대 모델 공급을 받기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퀄 테스트의 문제는 나올 이유가 없죠. 이미 하고 있는데. 자, 어쨌든 주요 고객사한테 퀄 테스트 중요 단계를 완료하는 진전을 확보했다. 즉 엔비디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내용 정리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차트상으로 보시면요. 외국인이 계속 매도를 하는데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있다. 그리고 외국인이 매수로 돌아서면 올라갈 수가 있고, 이미 HBM 5세대 공급하지 못하는 거를 선 반영을 했다. 그럼 여기서 공급이 되게 된다면 반전이 일어날 수가 있는 거고, 또 AI 투자 멈추지 않았습니다. 블랙웰 수요 견조해요. 더 많이 팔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블랙웰은. 그러면 이거 capa 하이닉스가 감당 못해요. SK 하이닉스한테 뭐라고 했죠? 너네 물량 6개월치라도 좀 빠르게 땡겨봐. 빠르게 생산해주길 원한다. 이 얘기는 뭐냐면 이거 엔비디아가 한 얘기예요. 엔비디아가 하이닉스한테 너네 6개월 좀 빠르게 생산을 좀 해줄 수 있겠니? 자, 이 얘기는 지금도 이 블랙웰의 수요 때문에 HBM 공급이 부족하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마이크론이 퀄 테스트를 한다고 하더라도 얘네 capa 너무 작아요. 9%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물론 앞으로 좀 늘어날 수 있겠지만 얘네로는 이제 이 넘치는 수요를 감당할 수가 없는 거고, 결국 우리 삼성이 퀄 테스트를 통과를 해서 내년 이제 1분기, 2분기 이때 공급만 하게 되면요, 정말 주가는 드라마틱하게 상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트럼프가 밀어준다고 하더라도 아직은 마이크론은 한계가 있어요. 얘네가 이 비슷한 삼성전자 정도를 따라오려면 적어도 뭐 몇 년은 걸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밀어준다 하더라도요. 인텔도 뭐 마찬가지죠. 얘네 파운드리 뭐 지금 망하기 직전인데 힘들다고 보고 있고, 어차피 기술 격차는 이미 납니다. 그래서 하이닉스의 자리를 대체할 수 있는 유일한 기업은 삼성이고요. 그 외에 3등 얘네는 크게 걱정할 정도의 수준은 아닌 걸로 좀 보고 있고, 그럼 엔비디아가 가격 결정권을 가져오기 위해서 가장 바라는 것 중에 하나, 삼성이 퀄 테스트를 통과할 거라는 거. 자, 이 부분에 우리는 포커스를 맞추면 좀 될 것 같고요. 죽어라 죽어라 하고 있는데, 망한다 망한다 하고 있는데, 이럴 때가 이제 가장 저점이다. 항상 고점도 그래요. 모두가 정말 희망과 욕심에 탐욕에 가득 찰 때가 이제 고점인 거고요. 모두가 죽어라 죽어라 할 때가 이제 저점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이 55,700원을 깰 가능성이 상당히 낮다고 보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렇다고 물타기 하라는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요. 자, 여기서 급할 거 없습니다. 삼성은 하루에 상한가 가고 급락하고 이런 종목이 절대 아니기 때문에 외국인의 순매수 꾸준히 좀 들어올 거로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5세대 퀄 테스트 통과하는 거 이거 보고 나서 추가 매수해도 상관이 없다고 보고 있어요.
자, 저점 잡는 거 욕심이에요. 최저점 잡는 거 시도하지 마시고요. 방향이 꺾이는 거 보고 사자. 방향이 꺾이는 거 보고 사도 늦지 않습니다. 무조건 난 제일 싸게 살 거야 라는 생각 자체가 욕심이고요. 이거 그러면 여기서 사고 여기 저점 깨졌네. 여기가 바닥이겠지 사고, 바닥이겠지 사고, 또 깼어? 바닥이겠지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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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도 끝도 없어요. 현금 아마 전혀 남지가 않을 겁니다. 그렇게 하는 거 아니고요. 바닥 찍고 지질 거 다 지지고 고통스러운 거 다 버티고 나서 방향 바뀔 때 여기 초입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 타점은 제가 뭐 영상으로 계속 찍으면서 이 해당 소식이 나오고 차트의 모습이 나오면 다시 이제 영상으로 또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해서 꾸준히 좀 보신다면 분명히 많은 도움이 좀 됐을 거라 보고 있고, 자, 오늘 내용 딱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 AI 투자 이제 시작이다. HBM 우리 5세대 늦은 거 문제될 거 없다. 길게 보면 4 가고요. 내년에 4E까지 갈 거예요. 6세대, 7세대까지 갈 건데 지금 5세대에 조금 늦어진다고 해서 종목이 이 기업이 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사활을 걸고 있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나올 거로 보고 있고, 트럼프가 미국 기업 아무리 몰아준다고 하더라도요, 단기간에 이거 쫓아올 가능성은 거의 없다라고 좀 보고 있어요. 너무 뭐 악재라고 생각하실 필요도 없을 것 같고, 우리 믿고 다 같이 홀딩을 해서 함께 가신다면, 자, 분명히 우리 이제 환하게 이렇게 웃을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때까지 제가 끝까지 함께 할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정말 우리 삼성전자 주주님들 많이 응원을 합니다. 지금 많이 힘드실 텐데 끝까지 제가 응원을 하고요. 좋은 결과 정말 10만원 역사적 신고가 돌파하는 그날까지 함께 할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좋은 소식 머지않아 들려올 거로 보고 있습니다. 12월 전에만 해도 충분해요. 충분하기 때문에 엔비디아가 메인 벤더 지위 약속한 만큼 분명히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 엔비디아가 바라고 있기 때문이에요. 하이닉스한테만 계속 권한을 줄 리는 없거든요. 그 점을 꼭 기억해 주시고, 분명히 웃음 날 올 거니까 그때까지 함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시간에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 힘내시고 다음 주 정말 반전 또 좋은 소식 기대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